백범 김구의 후예 김용만 인재를 소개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와 함성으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딱 한 달 정도 됐네요. 일월 십칠일에 민주당의 인재 영입 팔 호로 영입이 된 백범 선생의 증손 김용만입니다. 네, 먼저 간단한 소개를 좀 드리려고요. 어, 앞에 슬라이드를 준비해 왔는데요. 어, 백범 김구랑 도대체 어떤 어, 관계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어, 가계도까지 그려서 갖고 왔습니다. <laughs> 백범은 어려서 일찍 죽은 세 명의 딸 뒤로 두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일단 장난, 장남 김인하고 차남 김신. 장남 김인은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을 맞이하기 전에 중국에서 폐병으로 돌아가셨고요. 저는 차남 김신의 손자입니다. 할아버지께서는 육 대 공군 참모총장을 지내셨고 아버지께서도 이십칠, 이십칠 대 국가보훈부 장관을 지내셨다 보니까 어, 나라와 국방에 대한 특별한 애정을 갖고 어, 자랐고요. 그렇다 보니까 어, 우리 가족 모두 다 국방의 의무를 다했고요. 그렇다 보니 이천십사 년 병역 명문가로 병무청에서 이제 지정이 돼서 어, 예, 십사 년에 지정이 돼서 감사하게 또, 어, 명문가가 됐습니다. 예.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할아버지와 아버지까지도 다 외자십니다. 근데 저만 세 글자 김용만입니다. 예. 아버지, 할아버지께서 지어주신 이름이신데요. 어, 얼굴 용자에 일만 만자 해서 만인의 얼굴을 대표하는 사람이 되라 라고 이렇게 지어주셨습니다. 예. 아마도 내심 정치를 하길 바라시면서 지어주신 아, 이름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좀 듭니다. 예. 그리고 많이들 모르시는데 어, 앞에 가계도에 보시면은 안미생 할머니가 계십니다. 안미생 할머니는 어, 안중근 어, 선생님의 돈, 동생, 안중근 의사의 동생이죠. 안정근 선생님의 따님입니다. 그래서 백범과 안중근 의사의 집안은 서로 사돈지간입니다.
과거 김신 할아버지께서는 조종사셨는데요. 조종사 교육을 받으시기 위해 인도, 미국으로 돌아다니시면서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제가 중학교로 진학할 때쯤에 어, 너도 미국에서 공부를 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제안을 주셔가지고 어, 중고등학교를 하와이주에서, 그리고 대학교는 워싱턴 디씨에서 정치학을 공부를 했습니다. 어, 그 과정에서 감사하게도 이천오 년에 어, 고등학교를 졸업하면서 어, 조지 더블유 부시 대통령으로부터 최우수 학생 표창을 받는 영광도 누릴 수 있었고요. 또 말씀 주셨다시피 대학 직후에는 어, 공군 장교로 어, 입대를 해서 할아버지께서는 학사장교 이 기, 아버지께서는 칠십 기, 그리고 저는 백이십오 기, 이렇게 삼 대가 공군과 특별한 인연을 쌓았습니다. 공군에서는 정보특기를 부여받아서요, 무장분석 장교로 복무를 하고, 어, 또 감사하게 우수한 성적으로 전역을 하기도 했습니다. 네, 저는 공군에서의 전문성을 살려서 아까 소개해 주셨는데 애국하러 출근한다라는 방산회사로, 어, 사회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회사에서 열심히, 어, 일을 하면서 과거에는 저희는 기술이 없어서 중국 병기창에서 무장을 빌려다가 독립운동을 했어야 됐는데요. 지금은 대한민국만의 기술력만으로, 어, 첨단 무장도 개발을 하고 또 그 무장을 해외로 가지고 나가서 수출까지 하는, 어, 그 경지까지 올랐습니다. 그리고 또 동시에 독립운동과 관련한 일들도 열심히 다녔습니다. 어, 특히 이천십오 년을 시작으로 광복 칠십 주년 기념사업에서는 일제 잔재인 어, 국세청 별관을 철거하고 그 자리에 시민광장을 놓았고요. 또 우리 위안부 할머니들을 위해서 평화비 건립 등 총 서른한 개의 다양한 독립운동 관련된 사업을 수행했습니다. 또 그렇게 시장하, 시작했던 활동 속에서, 어, 지금은 안타깝게도 우리 곁에 계시진 않지만 일제강점 피해자이신 김복동 할머니, 그리고 군함도 강제노역 피해자이신, 어, 이인우 선생님, 또 백범의 경위대장이셨던 윤경빈, 어, 선생님과 같은 분들을 직접 만나 뵙고 또 얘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네, 앞서 소개드린 만남 속에서 저 개인적으로도 크게 변화하고 성장하는 계기도 있었습니다. 어, 이쪽에 보이시는 사진, 제일 끝에 있는 사진은요, 이천십칠 년 광복절 기념 보신각 타종 행사입니다. 네, 앞에 김복동 할머니가 보이고 그 뒤에 작은 체구의 여학생이 있는데요. 저 작은 체구의 여학생이, 어, 바로 평화나비 네트워크의 김샘 학생이고 저에게 큰 깨달음을 준 친구입니다.
김샘 학생은 이천십오 년에 우리나라 돈 백억 원 정도에, 어, 되는 돈을 우리 하-, 위안부 할머니들의, 어, 정말 처절하고 한 맺힌 역사와 맞바꿨다고 비판을 받은 위안부 합의에 대해서 일본 대사관에서 시위를 벌인 적이 있습니다. 어, 제가 짧은 영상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할머니.
당신 누구예요?
아, 예.
누구예요? 뭐 다른 사람이에요?
예, 앉으십시오, 할머니.
해결했는 사람이에요?
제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 해결하러, 해결했다고 보고하러 왔어요?
일- 일단 앉으십시오.
뭐 하는 거예요?
예.
왜 우리를 또 움직이라 하는 거예요?
아, 아닙니다, 할머니.
네? 뭐 때문에? 당신이 내 인생 살아주는 거예요?
아, 일단 앉으십시오, 할머니. 예. 일단 제가 조금 말씀드리고요. 또 할머니,
일단이고 뭐고 하기 전에 먼저 피해자를 만나야 될 거 아니에요? 어? 이렇게 한다고 이래 한다고 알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모른다고 나이 많아서 모른다고 어?
아, 아닙니다.
무시하는 거예요?
그런 건 아니에요. 아닙니다. 그게
아닌 건 뭐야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지금 일본은 어? 아베가 사죄했다. 사죄하고 전부 다 배상했다. 이렇게 보도를 해가지고 외국까지 다 지금 나가가 있어요. 네? 뭐 하는 거예요? 어디 외교통상부예요?
앉, 앉으십시오, 할머니.
네? 어디 갔냐요?
제가.
당신이. 어?
네, 지금 봐도 참 화가 나는 영상이죠. 그런 할머니들을 대변하기 위해서 김샘 학생은, 어, 일본 대사관에서 시위를 했던 겁니다. 그리고 검찰은 야속하게도 김샘 학생에게 일 년 육 개월을 구형을 했고요. 법원에서 다행히, 어, 결국은 이백만 원 벌금형을 선고를 했습니다. 앞에 보시는 것처럼 그 행사에는, 어, 다양한 독립운동가 후손분들이 계셨는데요. 모두들 한 목소리로 그 이백만 원 내가 좀 내주고 싶다라는 얘기들을 이제 주셨던 거죠. 그 모습을 보고 저는 크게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광복 칠십 주년이라고는 얘기를 하지만, 어, 결국 우리 광복 칠십 주년 이면에는 아직까지 풀리지 않았던 문제들이 있었었던 거고요. 우리 김샘 학생의 말을 좀 빌려보자면은 광복 칠십 주년이라고 하는데 할머니들은 광복이 된 적이 없다. 일본 정부보다 한국 정부가 더 야속하다. 김샘 학생 사연을 듣고 그 당시에 백범 후손이라고 함께 행사를 하고 있는데, 어, 그 모습이, 제 모습이 너무 초라하게 느껴졌었던 거죠. 이제 제 위치도 나이도 김샘 학생보다 똑같은 활동을 하기에 훨씬 더, 어, 유리한 입장이었지만 저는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그때 다짐을 했습니다. 백범 후손으로 후광만 받는 것이 아니고 실제로 독립운동사를 위해서 의미 있는 일을 하자고. 네.
그 이후에는 좀 달랐습니다. 그 이후 시작된 서울시 삼일운동 임시정부 백 주년 사업에서는 어, 즐거운 행사와 공연도 좋지만 어, 되도록이면 독립운동가분들 그리고 그 후손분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일들을 하자라고 얘기를 해서요. 어, 서울시 시립대 등록금 면제를 이 대에서 오 대까지 확대를 하고요. 또 서울 거주하고 있는 유공자 후손분들에게 적지만 지원금을 지급을 했고요. 또 후손이 없는 독립운동가분들을 위한 묘소 관리 등과 같은 좀 실질적인 정책들을 추진을 했고요. 또 제 개인적으로는 작은 회사도 설립을 했습니다. 작은 회사를 만들어서 어, 독립운동가 피규어를 만들거나 아니면 캘리그래피, 그래피티 같은 것들을 어, 옷에 넣어서 어, 독립운동사를 알리는 활동도 했고요. 또 나아가서는 어, 우리 백승하 인재님도 계시지만 이제 사 학년부터 육 학년 어린 학생들을 대상으로 독립운동사를 좀 알려야 되겠다 해서 전문가분들과 같이 어, 활동을 하는 어, 일도 만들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서울시와의 사업에서는 어, 백범, 이봉창, 윤봉길 의사와 같이 어, 독립운동을 하셨던 분들이 잠들어 계신 효창원이라는 장소가 있습니다. 독립운동계에선 굉장히 의미 있는 장소인데요. 그 장소를 평가절하하고자 어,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운동장을 설립한다든지 방공충혈탑을 설립하는 등 그 의미의 가치, 장소의 의미를 가치를 떨어뜨리고자 만든 사업들이 있어서 다시 되돌리는 복원 사업을 하다가 집권당이 바뀌고 서울시장이 바뀌면서 조용히 진행되던 사업들이 다 멈췄습니다. 그렇게 독립운동사를 조롱하는 암흑기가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그 속에서 민주당과의 만남이라는 좋은 일도 있었습니다. 이십이 대 대선이 시작됐고 민주당과 함께 하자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운명의 장난이었는지 지금 현 국민의힘 당이었죠. 아까 보셨던 위안부 합의나 아니면 국정교과서 같은 논란들이 일어나고 있었고요. 또 방금 말씀드렸었던 효창원 사업을 하면서 재밌는 사실을 알게 됐는데요. 앞에 보시는 천구백구십구 년, 이천오 년, 이천육 년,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 대통령이 누구신지 아실까요? 아마 다들 여기 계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맞습니다. 저희 민주당 김대중, 노무현, 어, 문재인 대통령님이십니다. 그 세 분만 효창원의 의미를 알고 다시 복원하려고 하셨던 겁니다. 이제 그런 수준에서의 당의 방향성, 당이 가고 싶어하는 부분을 이해를 했고요. 또 동시에 후보를 보면서 간단하게 어, 결심을 했습니다. 당시에 노재승이라고 김구가 국밥이 늦게 나와서 사람을 죽였다라고 말을 한 사람이 선대위원장이 됐고, 또 후보 본인은 유사시에는 북한군이 다시 한반도에 개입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도 했었죠.
그리고 반대편에 있었었던 우리 후보님입니다. 많죠. 네. 저한테는 지금까지 정치적인 중립을 지키고자 열심히 노력했지만 인내의 한계 끝에서 어, 안 되겠다, 민주당과 길을 가야 되겠다라고 어, 결심을 하게 된 계기였습니다. 대선 이후부터 지금까지 현 정부가 가지고 왔던 실정들을 민낯입니다. 예. 정말 많죠? 예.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국가교육위원회 위원장은 과거에 국정교과서를 지지했던 이배영 전 이화여대 총장입니다. 예. 그리고 대법원에서도 피해를 인정해서 일본 기업이 배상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판결이 계속 나옴에도 불구하고 현 정부는 우리, 우리 기업이 강제징용 피해자에게 배상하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또 국민의 팔십 퍼센트가 반대했던 핵오염수 어, 방류를 일본을 위해서 동의해주고 또 육십 퍼센트가 반대했던 홍범도 장군 흉상을 이전하는, 도대체 우리 정부인지 일본 정부인지 헷갈릴 정도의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대통령은 국민이 주인인 나라로 재건하겠다는 취임사 속에서 자유를 서른다섯 번을 외치고요, 국민을 서른 번 외칩니다. 아무리 봐도 거짓말을 하는 대통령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총선을 앞두고 민주당에서 이제 대선 지원 수준이 아니고 와서 일을 해라 라고 말씀 주셨을 때는 더 이상 저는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어, 냉큼 달려가서 우리 박찬대 의원님 앞에 계신데 사진 이렇게 찍어주셨습니다. 우리가 역사를 얘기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요, 미래를 설계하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지금 일본과의 미래를 어떻게 설계해야 되는지는 이미 지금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 존재합니다. 이 차 세계대전에 악의 축이라고 함께했던 일본과 독일이 있죠. 일본이 한국, 중국에, 중국에서 정말 무고한 사람들을 죽였던 것처럼 독일도 유대인들을 학살한 적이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지금까지의 시간을 보면 독일과 일본은 비교 불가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독일 대통령이 폴란드 바르샤바로 날아갑니다. 과거 독일의 피해를 입었었던 폴란드와 이스라엘, 이스라엘 대통령 앞에서 머리를 조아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역사적 책임에는 끝이란 없다. 똑같은 사월에 우리나라 대통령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백 년 전의 일로 일본이 우리에게 용서를 구할 필요가 없다. 가해국의 파렴치한 말이라면 어느 정도 이해가 되지만 이건 피해국 수장의 말입니다. 독일과 이스라엘은 이미 국방과 경제 분야에서 아주 어, 좋은 파트너로서 외교력을 다지고 있고요. 저희는 아직까지도 일본과 대치 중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헌법 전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유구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우리 대한국민은 삼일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과 불의에 항거한 사일구 민주이념을 계승하고, 그리고 아셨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강령 또한 이 정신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헌법을 받아들여야 되는데 현 정권은 마치 외국인인 듯 헌법 정신을 부정하고 있습니다. 마치 친일 반민족 세력 같은 어, 행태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이번 사월 십일 총선을 몇몇 분들은 헌법을 수호하고 싶은 우리들과 그것을 부정하려고 하는 그들과의 독립운동이다 라고 표현하는 분들도 많으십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당원분들께 좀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나, 내 마음속에 사월 십일 누굴 뽑을지만을 다짐하는 것이 아니고요. 적극적으로 주위 계신 분들에게도 독립운동을 하는 나라 지키는 마음으로 계속 알려줘야만 합니다. 네. 그리고 앞에 보이시는 이 사진 기억나실 겁니다. 대선 후보 시절인데 당시 윤 후보가 손바닥에 왕자를 쓰고 나왔죠. 왕을 쓰고 나와서 정말 왕, 왕처럼 군림하고 싶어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결국은 지금 어떻습니까? 그는 소통을 하나도 하지 않고 정치가 아닌 통치를 하고 있습니다. 왕적 존재처럼 행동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에게 반대되는 얘기를 그 자리에서 한다고 하면 국회의원도 그렇고 카이스트, 우리 황정아 박사님도 계시지만 카이스트 졸업생도 사지가 들려서 끌려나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하지만 우리는 대한제국이 아닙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입니다. 아까 그가 왕을 손바닥에 썼었죠. 우리 민주주의의 주가 두 번 들어갑니다. 민주주의의 주의 한자 표기는 왕이라는 한자 표기 위에 머리통에 쐐기 하나를 박으면 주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사월 십일 총선을요, 그 왕에게 쐐기를 한번 박아주고 누가 이 나라의 주인인지를 알려드려야 되는 아주 중요한 어, 선거라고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